허리가 아플 때 허리 운동하면 좋다고 많이 하고 계시죠? 근데 허리 뒤쪽 근육만 운동하시나요? 그러면 허리뼈와 신경을 삼백육십 도로 감싸고 있는 허리 코어 근육들 중에서 뒤쪽만 강해지면서 코어 근육들의 밸런스가 무너져 효과가 없어집니다. 이분처럼 말입니다. 하지만 허리 앞쪽, 옆쪽, 뒤쪽에 있는 코어 근육들을 단 일 회만 운동을 해도 이렇게 달라집니다. 안녕하세요. 재활박사 김교수입니다. 이 세 가지 운동으로 허리 코어의 모든 근육들을 다 잡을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운동에서 척추와 골반을 안정적으로 지지해주는 복직근을, 두 번째 운동에서는 몸을 회전할 때 양옆을 잡아주는 복사근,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우리 몸을 지탱해주는 허리, 엉덩이 근육 운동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저랑 같이 이 환자분이 병원에서 했었던 세 가지 허리 코어 운동을 집에서 해보시죠. 첫 번째 운동, 허리 환자를 위한 복근 운동입니다. 허리 코어, 특히 배 앞쪽 근육을 안전하게 강화해 볼 거예요. 바닥에 똑바로 누운 뒤 한 손은 허리 밑에 넣거나 수건을 말아 배꼽 밑 허리에 받쳐주세요. 가능하면 수건을 쓰는 게 좋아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우리는 허리가 아픈 사람이기 때문에 일반인들처럼 복근 운동을 하면 허리가 제자리를 벗어, 제자리에서 벗어나기가 쉽습니다. 그래서 손이나 수건을 받쳐 안전하게 자세를 잘 잡는 것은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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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합니다. 발을 올리면 허리가 바닥으로 밀리고 발을 내리면 허리가 바닥에서 뜨면서 약한 허리에 부담이 생기기 때문이죠. 한쪽 무릎을 구십 도로 세워주세요. 같은 쪽 손바닥은 무릎에 대고 반대편은 머리 뒤를 받칩니다. 숨을 내쉴 때 손바닥과 무릎을 서로 밀어내듯 힘을 줍니다. 이때 어깨뼈가 바닥에서 뜨는 느낌으로, 뜨는 느낌으로 등을 아주 살짝 들면 됩니다. 이때 이건 조심해야 해요. 목에 힘이 들어가지 않게 하는 겁니다. 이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꼭 머리 뒤를 잡은 손으로 목을 잘 받쳐줘야 목에 담이 오지 않습니다. 만약 등이 잘 안 들린다면 무리하지 말고 손으로 무릎만 밀어도 충분히 좋은 운동이 됩니다. 잘 했다면 배 앞쪽과 골반 앞쪽에 힘이 들어가는 걸 느낄 수 있어요. 근데 이 운동을 할 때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바로 여기 발목이 무릎보다 안쪽으로 들어가 양반다리 모양이 되면 골반의 앞쪽에 힘이 더 많이 들어갑니다. 이 운동을 할 때는 배 앞쪽 복부에 이렇게 배에 힘이 더 많이 들어가야 좋은 운동이에요. 그러니까 발목과 무릎이 직선이 된 자세를 유지하면서 운동합니다. 이제 무릎과 손으로 서로 힘을 주는 동작을 삼 초씩 열 번 반복합니다. 저와 함께 세 번 운동해 보면서 허리 아픈 분들이 이 운동을 할 때 자주 틀리는 매우 중요한 팁을 알려드릴게요.
무릎을 구십 도로 세우기 어렵다면 뒤꿈치를 허벅지에 붙인 상태에서 시작하세요. 이건 약한 강도의 운동 버전이고요. 힘이 길러지면 원래 자세로 돌아오면 됩니다. 그리고 숨을 내쉴 때는 허리 밑 수건을 배꼽 바로 뒤쪽으로 지그시 눌러준다는 느낌으로 하세요. 이렇게 해야 허리와 허리 신경이 안전한 상태에서 배 근육이 제대로 강화됩니다. 마지막으로 한쪽 팔로 다섯 번 운동을 했다면 반대편 팔로도 다섯 번 해주면 더 강하고 균형 잡힌 복근 운동이 됩니다. 우리의 허리는 앞, 뒤, 옆 모두의 근육들이 제대로 운동이 안 되면 허리 코어 근육이 불균형해져서 결국 무너지게 됩니다. 두 번째 운동, 사이드 플랭크입니다. 허리 코어 옆쪽 복사근을 강화하는 운동이에요. 옆으로 누워 팔꿈치와 무릎을 구십 도로 구부립니다. 몸을 곧게 세운 뒤 숨을 내쉬면서 팔꿈치와 무릎으로 바닥을 눌러 엉덩이를 들어 올려주세요. 삼 초 버티고 다시 내려옵니다. 이때 얼굴부터 무릎까지 일직선을 유지하는 게 진짜 중요합니다. 이렇게 해야만 옆구리 근육에 힘이 제대로 들어옵니다. 하지만 옆구리 근육에 힘을 제대로 잘 못 쓰면 목이 앞으로 빠지거나 등이 굽거나 어깨가 흔들릴 수 있어요. 이럴 땐 무릎을 조금 앞쪽에 두고 턱을 살짝 잡아당겨 목을, 목을 곧게 세운 뒤 어깨와 등을 펴서 다시 운동해 보세요. 이렇게 운동이 끝나면 반대쪽도 똑같이 운동합니다. 삼 초씩 열 번, 저와 함께 세 번 운동하면서 중요한 팁을 배워보겠습니다. 손목이 바닥에서 들리면 자세가 어려운 상태입니다. 팔꿈치부터 손목까지 바닥에 닿게 해야 목이나 어깨에 힘이 들어가지 않고 척추도 곧게 세울 수 있습니다. 다리도 무릎, 종아리, 발목 바깥쪽이 바닥에 잘 닿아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만 고관절부터 옆구리 근육까지 힘이 잘 들어갑니다. 그렇지 않으면 아까 말한 것처럼 목, 어깨, 허리, 무릎이 아프거나 근육 뭉침이 생길 수 있습니다. 더 강하게 운동을 하고 싶다면 무릎을 펴고 해보세요. 옆구리 근육에 힘이 더 많이 들어옵니다. 끝나면 반대쪽도 꼭 똑같이 해주시고요. 그리고 만약 어깨나 고관절이 불편해서 이 사이드 플랭크 운동 자세 자체가 어렵다면 옆으로 누운 상태에서 배에 힘을 주고 양 발목만 바닥에, 바닥에서 들어 올려도 됩니다. 이 방법도 옆구리와 허리 코어에 힘이 잘 들어가게 됩니다. 이 영상을 반복해서 보면서 내 몸에 맞는 방법을 선택해서 꾸준히 해주세요. 세 번째 운동, 네발 자세로 손발 뻗기 운동입니다. 허리 통증이 있는 분들에게 가장 중요한 뒤쪽 허리 근육, 즉 허리를 펴는 근육들을 강화하는 운동입니다. 특히 허리가 아파서 뒤뚱뒤뚱 걷는 분들은 이 운동을 꼭 해줘야 합니다. 네발 자세에서 숨을 들이마시며 목과 허리를 곧게 세웁니다. 숨을 내쉴 때 오른팔과 왼다리를 어깨 골반 높이까지 쭉 곧게 뻗고 삼에서 오 초 유지한 뒤 천천히 돌아옵니다.
이때 머리, 등, 허리가 흔들리지 않도록 하고 바로 여기 팔 쪽은 등과 허리에, 다리 쪽은 엉덩이와 허벅지 뒷 근육에 이렇게 대각선으로 힘이 들어가는 걸 느껴야 합니다. 삼 초씩 열 번, 그리고 반대편도 똑같이 해주세요. 영상에서는 저와 세 번만 해보면서 운동할 때 중요한 팁을 더 배워보겠습니다. 허리 코어 균형이 나쁜 분들은 상체와 반대쪽 엉덩이가 동시에 힘을 써야 하는데 그렇지 못하고 팔 쪽 같은 쪽만 쓰게 되면서 걸을 때 몸이 좌우로 흔들리게 됩니다. 이런 경우 이 운동으로 대각선 방향 근육이 같이 쓰이는 걸 꼭 느끼면서 운동을 제대로 해야 합니다. 운동이 어렵다면 손과 발을 동시에 들지 말고 먼저 손만 들었다 내리고 그 다음 발, 발만 들어 올리는 방법으로 하세요. 손을 들 땐 목이 앞으로 빠지지 않게 하고 어깨가 들리지 않게 주의하세요. 발을 들 땐 무릎을 곧게 펴고 엉덩이가 들어 올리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운동 삼 회 강도를 올리고 싶다면 손과 발을 동시에 올렸다가 배꼽 쪽으로 당겨 손바닥과 무릎을 만나게 하고 다시 뻗는 동작을 하면 좋습니다. 운동 강도가 훨씬 더 강해질 거예요. 마지막으로 반대편 팔다리도 똑같이 해주세요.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내 몸을 건강하게 하는 이 좋은 운동 정보가 더 많은 분들께 알려질 수 있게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